더불어민주당 논산시 저를 포함한 오인환 도의원, 김진호 의원, 김만중 의원, 구본선 의원, 조배식 의원, 최정숙 의원, 조용훈 의원, 차경선 의원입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더 행복하고 더 평화로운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올해에도 더 나은 민생, 더 나은 살림살이를 체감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살피고 노력할 것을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올해는 사 년마다 찾아오는 국회의원 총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논산, 계룡, 금산이 하나의 지역구가 된 이천사 년 십칠 대 총선 이후 우리 당은 세 번의 총선에서 연거푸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십육 년 제이십 대 총선에서 우리 당의 김종민 후보가 당선되어 논산, 계룡, 금산에서 민주당의 명맥을 이었습니다. 더 이상 중앙정치에 밀려 지역의 현안과 발전을 외면당하지 않겠다. 젊고 새로운 지역의 일꾼을 뽑겠다. 이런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의 결과였으며 십구 대 총선 낙선 이후 사 년 동안 매일같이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하고 조언에 귀 기울인 김종민 후보의 진심을 인정해 주신 결과였습니다. 김종민 의원은 지난 사 년의 의정활동에서 참여정부 청와대 대변인과 충청남도 정무부지사 경험을 발휘하여 초선 국회의원임에도 불구하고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 간사로서 또한 선거법 개정과 검찰개혁을 주도하고 완수해냄으로써 우리 지역의 위상을 높였으며 기획재정위원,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으로서도 여론과 언론이 인정하는 이십 대 국회 최고의 국회의원으로서의 발군의 역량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또한 우리 오랜 기간 우리 지역의 숙원사업이었던 충남 국방국가산업단지 후보지 선정과 계룡경찰서 신설, 인삼약초산업 컨트롤타워 설립을 위한 연구용역비 확보, 국지도 육십팔 호선 설계비 확보 등 지역 역점 사업을 완수해내는 동시에 지역의 미래 발전을 위한 비전의 제시에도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지역의 사업의 마무리와 지속가능한 논산 계룡 금산의 발전을 위해 우리 논산시 더불어민주당 광역기초의원 일동은 우리 당의 이십일 대 국회의원 후보로 김종민 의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김종민 의원이 앞장서 치러냈던 이천십팔 년 제팔 대 지방선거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민주당의 불모지나 다름없던 논산 계룡 금산 지역에서 기초자치단체장 세 명 중 세 명, 광역의원 다섯 명 중 세 명, 기초의원 스물여섯 명 중 열일곱 명을 석권하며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끈 바 있습니다.
이에 우리 광역기초의원 일동은 제이십일 대 총선 후보로 김종민 의원을 강력히 지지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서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상.